네, 국민재단 빛 출범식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우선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함께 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특히 저 포스터에 김계춘 신부님 또 이문열 작가님이 저 뒤쪽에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서 아마 가나다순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대단히 죄송스럽고 송구스럽습니다. 동시에 우리 김계춘 신부님, 이문열 작가님 같은 우리 자유파의 큰 어른들이 함께 하신 이 국민재단 빛 정말 든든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처음에 적이 쏜 화살을 걷어서 다시 적을 향해서 쏘자 이런 도태우 변호사의 제안을 듣고 정말 무릎을 탁 쳤습니다. 예, 도태우 변호사가 24시간 적과 어떻게 싸워서 이길 것이냐를 고민하니까 이런 멋진 아이디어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여러분, 예, 국민재단으로 모여서 저 흉악한 사악한 종북 주사파 권력을 하루라도 빨리 쓰러뜨리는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함께 합시다.